오늘 내용 크게 어렵지 않죠? 네, 어려운 부분은 사실 없습니다. 아직 생소하니까, 생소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니까, 그리고 이제 W에 대해서도 이런 디테일을 봐주시는 유튜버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실 수는 있겠지만요. 제가 확인되는 범위 안에서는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안내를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우개입니다. 오늘은 캐릭터 선물하기에 대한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W 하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네, 필요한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씩 차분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순서 그대로 따라오시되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면 바로바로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여러분들 캐릭터 선물하기를 어떻게 이용하십니까? 순수한 선물이 목적입니까? 아니면 거래입니까? 또 다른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요? 게임사에서는 캐릭터 선물하기를 순수한 선물의 목적으로 이 시스템을 갑자기 만든 걸까요? 아니면 거래하는 유저들에게 네, 여기 보이시는 55,000원 있죠? 네, 이 금액만큼을 과금을 하기 위해서 이런 설정을 만든 것일까요? 참고로 여러분들, 자, 이게 바로 운영정책입니다. NC소프트 리니지 W의 운영정책인데요. 여기 보시면 계정거래라고 있죠. 읽어보겠습니다. 게임 계정 또는 계정 내 캐릭터를 현금, 현실의 재화, 용역 또는 다른 게임의 아이템과 거래하는 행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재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7일, 30일, 90일. 그러니까 운영정책의 캐릭터 계정 거래는 위반이다 라는 내용이죠. 자, 다시 선물하기 내용입니다. 네, 선물이죠, 선물. 거래 아니죠. 그런데 이 캐릭터 선물하기의 이용자 중에서 과연 몇 명이나 선물의 목적으로 네, 이 과금 상품을 이용을 할까요? 진짜 돈 돈 돈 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돈 돈 돈 돈. 그렇죠? 조금 뭐 운영 정책을 우회하면서 과금 상품을 이렇게 내놓는 기발함에 네, 기꺼이 박수갈채를 보냅니다. 사업은 NC처럼 해야죠, 여러분. 아주 훌륭합니다. 다시 본론입니다. 캐릭터 선물하기를 위해서는 여러분들 우선 저는 로그인을 해놨는데요. 여러분들도 우선 로그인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캐릭터 선물하기 버튼 누르게 되면 이 화면이 나와요. 여기에서는 한번 눌러볼까요? 네, 친구에게 선물 받은 캐릭터는 90일 이후 다시 선물할 수 있습니다. 나오죠? 저는 선물 받은 지가 아직 90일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 선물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네, 이 화면이 나옵니다. 이거 제가 미리 캡처를 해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거래를 할 때 혹시라도 영상에 도움이 될까봐 갖고 있는 건데, 이렇게 상세 정보 입력이 나오고요. 본인 확인, 그러니까 휴대폰으로 인증하는 과정이죠. 그 다음에 선물 받을 친구가 확인 가능한 대표 캐릭터를 선택해 주세요.
보통은 선물하기 전에 상대방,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선물을 받을 사람이 우선은 로그인을 먼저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서버하고 캐릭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보이시는 것처럼 서버 입력 그리고 캐릭터명, 네, 확인. 이거는 이제 선물을 보내는 사람이 확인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가 없다는 거 확인하면 밑에 친구에게 전달할 비밀번호 숫자 6자리를 설정해 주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 1, 2, 3, 4, 5, 6, 여기도 1, 2, 3, 4, 5, 6 한 다음에 우측 하단에 필수 체크 부분 보이시죠? 네, 이거 누르시고 그 다음에 결제까지 진행해 주시면은 보내시는 분들은 일단 끝납니다. 네, 그렇게 되면 다음 화면 한번 볼게요. 네, 보시면 캐릭터 등록하기라고 있죠. 보시는 캐릭터 등록하기는 뭐냐면 요 하단에 캐릭터를 선물 받으셨나요? 이렇게 나옵니다. 캐릭터를 그러니까 받는 분들은 이 화면에 들어와서 로그인을 먼저 하고 하단에 캐릭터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 보시면 이렇게 캐릭터 등록하기에 선물 링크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나오죠. 상대방에게 받은 선물 링크 여기다 입력해 주시고요. 비밀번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1, 2, 3, 4, 5, 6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선물 확인, 네, 이 창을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 과정이 끝나면 그냥 이 선물하기는 끝나는 거예요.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실 내용, 굳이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캐릭터 등록하기, 방금 전에 요 버튼을 누른 분들 있죠. 캐릭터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실 때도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자, 계정 상태예요. 보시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캐릭터 생성 기록이 없더라도 이용동의 내역이 있으면 이전이 불가하다. 다시 말해서 들어와서 당연한 거는 인게임 들어가서 로그인도 하지 마시고 아이디도 만들지 마시고 순수하게 로그인, 그러니까 회원가입, 전화번호 등록이라고 할까요? 구글이라면 그냥 여기 들어와 가지고 인증만 한 상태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 상태만 돼야 됩니다. 날 것 그대로의 상태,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 상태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계정 현황은 이거는 뭐 딱히 볼 게 없어요. 뭐 정지당한 내용은 안 들어온다 이런 내용이니까. 네, 하지만 요 부분 로그인까지만 한 것, 사이트에서만 계십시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보시면 여기 상단에 캐릭터 선물하기 서비스 상품 안내가 있습니다. 요 페이지에 대한 정리를 굉장히 잘 해놨는데요. 보시게 되면 이 서비스를 이용할 때 주는 사람 받는 사람, 주는 사람이 55,000원 결제를 해야 되고, 이용 조건 아까 전에 그 내용 보셨고요.
보시게 되면 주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 재구매 제한이라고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적혀있는 그대로입니다. 만약에 내가 캐릭터를 남에게 줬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나는 7일 동안 받을 수가 없어요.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줬을 때 7일 동안 나는 못 받아요. 자, 그 다음 그 캐릭터를 받은 분들 있죠. 캐릭터 등록 완료일부터 90일 동안은 재구매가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캐릭터가 묶인다라고 표현을 쓰셨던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다시 말하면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물론 이것도 풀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보통 말하는 국회국이라는 방법이 있는데요. 네, 국회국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영상을 한 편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다시 업로드를 드릴 계획인데요. 그 편에서 상세하게 안내를 여러분께 드리겠고, 우선은 이렇게 해서 이용을 다 끝내게 되면 실제 주고받는 내용들, 네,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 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족 명의로 계정 거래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때는 조금 더 번거로워져요. 무엇이 번거롭냐면 적어드리겠습니다. 가족 명의로 계정을 구매하게 될 경우는 NC에서 우리가 지금 결제하기 이용하고 있잖아요. 결제, 패키지 구매, 패스 구매, 요거 할 때마다 가족 명의가 필요합니다. 제가 딱 이 상태였거든요. 계정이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먼저 구매를 먼저 했습니다. 구매라고 하긴 좀 그렇죠. 캐릭터 선물하기를 받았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캐릭터 선물하기를 받았어요. 받았는데 그때 보니까 결제를 해야 되는데 이게 와이프 명의로 되어 있는 거죠. 근데 결제하는 거 와이프한테 걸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큰일 나죠. 그런데 제 걸 등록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결제를 눌러서 들어갔더니 명의자의 정보로만 입력이 가능하다. 네, 순간 당황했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네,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 국회국을 이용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무과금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요. 하지만 과금 하시는 분들 패스해야 되고 패키지 구매하실 분들은 가족 명의로 캐릭을 받아왔을 경우에는 가족 명의의 결제 정보가 필요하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실제 저는 이 선물하기를 몇 차례 이용을 해봤어요. 이용을 해봤더니 이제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물하기 누르고 계정 확인하고 결제하고 그러면 URL 나오고 URL 나오면 어떤 화면이었습니까? 네, 이 화면 나온다고 했죠? 이 화면 들어가서 등록하기까지 해주면 끝납니다. 캐릭터 선물을 받으시는 분이 이 화면에 들어가서 캐릭터 등록하기 버튼 누르면 간단하게 끝나죠. 네, 나머지 내용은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단순하게 55,000원 과금 생긴다는 거, 그 이후에 여기 보였던 선물 보낸 이후에 7일부터 받을 수가 있고 캐릭터 선물하기 받으면 90일 동안은 계정이 묶인다는 점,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 크게 어렵지 않죠? 네, 어려운 부분은 사실 없습니다. 아직 생소하니까, 생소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니까, 그리고 이제 W에 대해서도 이런 디테일을 봐주시는 유튜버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실 수는 있겠지만요. 제가 확인되는 범위 안에서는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안내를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필요하신 내용들이 있으시면 말씀 주십시오. 네, 만들어서 여러분들 설명드릴 수 있는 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엔 국회국 설명드린다고 했죠. 네, 더 좋은 영상과 디테일 준비해서 꼼꼼하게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